맨 위층 창문 깨졌어. 그쪽 말고 니 있는 쪽 말고.
응.
어, 깨졌네.
어, 여기 안 깨졌었는데 방금 깨졌어.
얘가 있었.
나 들어갈게.
얘가 있었어.
응. 거기 전기 돼 있냐?
하고 빠졌을 것 같긴 한데.
안 돼.
어어어 my god!
<laughs>
어디야?
와.
짝타 짝타 기령아 용호야 짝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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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는 중, 가는 중.
아이.
짝타? 자, 잠시만, 나 기령이 살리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크레모 뭐냐, 이거?
짝타 있어.
무기고 계단 쪽에 있나봐.
아, 존나 황당스 진짜.
오케이.
일 층 창, 일 층 창 살짝 깨져 있다.
아니, 아니, 아, delay, 씨.
아!
발키리 컷, 발키리 컷.
아, 소리 들었는데, 아씨, 계열받네.
아, 또 있어, 또 있어. 오, nice, nice.
잡았어.
죽을 뻔했다. 드론 던지자마자 나와서 죽는 줄 알았네.
그 거기서 드론 보면 아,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이고!
어?
어디야?
어디야?
용호야 로비 아직도 있어.
아, 창문방 옆에.
어?
아, 이랬네?
뭐야 저.
못됐다.
아씨.
아, 히바나 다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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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복도.
왼쪽! Nice!
어?
잡았어?
더 밟았는데, 하나? 하나 더 밟았어.
오케이.
하나 남았다 그럼.
그럼 여기야, 마지막.
어.
아, 얘가, 얘가 덫이야?
오케이.
아니 아니야 기령
그런 거 같은데?
몰라.
용호야 거기 살아있어 살아있어.
나, 내 쪽으로 오고 있어. 아! 트로피 창. 트로피 in.
트로피 창이래.
Op four, last
트로피 in.
인?
operator standing.
어, 트위치.
어, 트로피 창, 트리프 창으로 in이래.
십 초 십 초 할만해 십 초 할만해.
Ten seconds to go.
용호야 천천히 해도 돼. 설, 설 소리.
설설이 난다. 설설이 난다.
한다.
Five seconds to go.
왼쪽, 왼쪽. Nice!
Nice.
Nice!
Friendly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자식.
아,
좋았다.
이거 차고벽 니가 뚫은 거야?
내가 뚫은 거라니까?
아, 문, 문, 문.
어? 어, 내가 그것도 내가 들어와서 뚫은 거야. 미라 미라 거울 뒤에 있어. 미라방 짝방에 밴디. 짝방 밴디 미라 미라 거울.
짝방 컷!
Nice. 더 없어?
용호야, 연막 던져, 연막.
어, go.
어, 아니야! 주방에 있어, 하나. 주방 발키리. 일 층 주방 발키리.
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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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설하고 있어요?
계단, 계단, 계단!
발키리 계단. 발키리 계단.
Bomb defusion initiated.
발키리 계단. 집,
Protect the
아, 형, 형, 그, 거점 봐,
집, 집 계단.
중앙계단?
나는.
준영아, 무리하지 마, 않아도 돼.
아직도 계단 기렁.
One op four remaining.
컷!
뭐야?
한 명, 한 명, 거기, 거기. 술통, 술통.
미라 거울.
어, 여기 있다. 짝방, 짝방, 짝방.
짝방?
오케이.
짝방 안 들어갔을 수도 있어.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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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안 돼, 안 돼, 안 돼. 놓쳤어. 안 돼.
Nice.
Op four eliminated.
이걸 놓치네.
기령이 거. <laughs> 층이야.
아, 아쿠아에 없네? 형, 그러면은,
음.
응.
준성이 형, 저기, 아쿠아 오른쪽 복도에다가 그거 해줘.
You have located a bomb.
오케이. 오케이.
계단 오케이.
근데 발소리는 들리는데?
어, 일 층에 있을 거야, 아마.
마이스로는 계단 위에 있어.
나 캠이 없다.
한 명 부상, 컷.
Nice.
Nice.
진입할게.
아, 마이 못 잡았다.
어, 진입해.
오케이, 오케이.
마이 있어 용호야 아직도.
잡았어, 잡았어. 마에.
여기 틀 거 뚫어놨네.
아, 여기, 여기 있나 보다.
펄스 빠졌어.
알았어.
로비 쪽으로 빠졌어. 로비 쪽으로.
Nice.
리전 컷.
어?
나이스.
되게 조용하게 잡았네?
또 거기, 거기였나 보네.
준서야 문 깨 그거.
오케이.
이따 펄스 화장실 온다. 제, 준서야 쏠 준비해.
뭐라고?
펄스 펄스 있어 펄스 있어.
오케이, 확인, 확인.
뭐야 얘는?
준서야 쏠 드론 굴려봐봐.
어, 아, 내가 잡을 수 있었는데. 아, 내가 참 아깝다.
<laughs>
어 드론 굴려 드론 굴려 드론 굴려.
오케이, 들어.
어?
어, A 거점이네. 프로스트 컷. 나 B인.
아, 한 명 계단, 거기 계단 쪽, 비거점 계단 쪽.
펄스 주방 펄스 주방 펄스 주방.
나 세운다.
Op four last stop standing.
한 명 계단 쪽 복도.
아.
Last 계단 쪽 복도.
설해 설해 설할 수 있으면 해. 침대 쪽에 설해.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발키리 복도.
오케이. Nice shot.
Nice.
Op four eliminated.
나이스.
이거 회복 한번.
아, 그거 내 자리인데, 이용호. 아, 그거 내 자리인데. 아, 아, 계열받네.
기령아 점 점착 폭약 있는 사람 기령이밖에 없었나?
가베 컷. 나, 나 있는데 왜? 어디 해줘?
깨줄 수 있냐? 깨줄 수 있어?
여기 하자, 여기.
어, 보고 있어.
아
오, 깜짝이야. 어?
Op four
괜찮아.
어, 내가 죽여줬어.
last stop standing.
폭탄으로.
오.
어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았다. 루...
드론 들어갔다 용호야. 오,
저 뭐야?
하나 컷.
nice.
퓨즈 컷?
큰 창 하나 컷.
Nice.
큰 창 아직도 있어. 큰 창 아직도 있어.
어, 큰 창 아직도 있어.
아, 이거 가야 돼 말아야 돼.
Enemy drone dropping for scan.
기령아, 소리 난다, 복도 쪽.
어, 있어 있어.
Nice.
아, 뭐야?
어후, 뒤질 뻔. 어후, 복도에 있어 형.
어, 이쪽 소리 나네. 노란 ping 쪽 소리.
큰 창 하나 더 있어.
지랄 빠졌네.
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뭐야?
Nice. 창, 어, 야, 야, 요쪽, 요쪽 지나간다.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been spotted.
아, 못 잡았어. 아, 방패 밖에.
어디?
아, 이
Nice.
Nice.
미친!
Four eliminated.
어, 뭐야.
Mission successful.
아, 내가 잡았는데, 씨.
아, 어, 어?
더 밟았어.
만승 좋았고요.
야, 이게
<laughs> 바보 같은 녀석. 아, 나 shit. 그 공사장 한 명, 발키리.
아, 아, 와, 계단 쪽, 계단 쪽. 계단 쪽 완전 실각, 룩.
씨.
아,
어? 오씨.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아, 룩 많이 맞히긴 했는데. 나 피가 이다 기령아.
드론 내가,
차고 아직 있어, 차고 아직 있어.
한 명 차고 일 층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차고로 갈게.
차고 예거, 차고 예거.
어.
fifteen seconds left.
내가, 내가 바로 갈게. 뛰어갈게.
어.
차고 내가 볼게. 들어가서 설해.
Seconds left.
어, 좋다 좋다. 형 씨씨티비 봐줘 이제. 캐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차고 봐야 돼, 차고 봐야 돼.
Five seconds remaining.
차고 얘가 반피.
됐다.
차고 예거. 아, 제발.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알리바이 왔어. 알리바이 왔어.
아,
Down to one friendly.
설, 해제한다, 해제한다.
개못 쏴, 진짜. 왜 이렇게 못 쏴.
용호야, 해제한다. 용호야, 용호야, 해제하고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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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잖아, 지금.
아니, 아니, 니, 니 바로 쏠 수 있었어.
<laughs> 아, 진짜.
The defuser has been destroyed.
니,
아니, 안 보였어.
Failed.
니 눈앞에 있었어.
아니, 각 안 나오던데.
아, 나 너무 못 쐈다, 씨.
내가 못 봤나?
아, 어, 못 봤어.
아이큐 들어왔어. 사이트인.
사이트 어디?
사이트 in이라고?
녹이고.
어?
아.
미안해.
야, 사이트 둘인데?
야, 한 명 더 있어.
하나 더 있대. 중계 하나 더.
One op four remaining.
잡았어.
나이스.
Last,
아이큐도 있어. 아이큐, last, last 아이큐.
아이큐, 아이큐 찍었어.
아이큐 잡았어. Last 사이트 아니야, 그러면?
아.
아닌가?
어, 사이트야. 둘 다 사이트였어.
디퓨저 어디야?
몰라. 난 아니었어.
디퓨저 여기야. 오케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럼 지키자.
Ten seconds left.
개꿀.
Time expires in ten seconds.
한번 잡아봐.
이겼네. 나이스.
아.
Friendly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아.
삼십 초.
아, 미라골 뒤에 하나 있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미라골 뒤에 있어.
기령아, 캐시의 룩.
아우, 씨. 어, 캐시, 아.
살려줄래? 기다려봐.
캐시?
아, 아직, 아직 아니야. 아직 위험해.
캐시룩이야.
fifteen seconds.
야, 야, 십 초.
됐네.
어, 야.
나 그냥 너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가야 되냐?
어, 버리, 버리고 가.
Seconds left.
인해봐, 인해봐.
미라 거울 뒤에 있거든.
나 진입해야 되나?
그냥 쭉, 쭉, 어, 쭉 들어가, 쭉 들어가, 그냥.
루컷이잖아.
Five seconds.
설!
설해, 설해.
야, 나 봐줘야 돼. 얘네 무조건 나 죽이러 올 거야.
아, 폭탄디, 폭탄디. 컷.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
아.
You've run out of time.
아.
잘하네.
아쉽다.